아모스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아모스에게 선견자라 부르며 다시는 벧엘에서 예언하지 말라 할 때 아모스는 대답한다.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야훼께서 나를 데려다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다고 한다. 아모스의 정체성은 선지자가 아니라 목자요 뽕나무 재배자라는 것이다. 그런데 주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한다. 정체성이 목자인 아모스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지만 정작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음성을 듣고 순종해야 할 제사장 아마샤는 거부한다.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것은 아마샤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목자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아모스를 거부한다. 제사장의 정체성을 부인한 아마샤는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흔들림 없이 서 있기를 원한다. 아모스의 길에 있기를 소망한다. 내게 주어진 오늘의 시간 속에서 말씀하소서.